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편안한 밤 잘 주무셨나요? 예, 오늘은 10월 18일, 예, 2023년 10월 18일, 예, 오늘 수요일이고요. 자, 이제 프로야구도 이제 끝이 났죠. 났고, 이제 며칠 뒤에 이제 포스트 시즌이 열릴 것으로 이제 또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그것은 그렇고요. 자, 이제 가을이 점점 이제 깊어가고 있죠. 이미 추수를 한 이 곳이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듯이 이제 이 계절은 어느덧 이제 가을에서 이제 겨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자, 아직은 낮으로는 좀 햇살이 좀 따갑죠. 따갑고, 따갑고 이제 오후로는 좀 진짜 서늘하죠. 어제 느낌이 해가 떨어지니까 거의 뭐 그 초겨울에 가까울 정도로 날이 좀 약간 덥게 느껴졌던 그런 날이었죠.
요즘 또 농촌에 이렇게 들녘을 보면은 이 생강을 또 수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요즘은 농촌의 이 현실이 이 초고령화 사회로 이루어지고 있고요. 이 여러분들도 익히 잘 아시다시피 이 농촌의 이 초고령화는 도시도 예외수가 없고요. 그래서 요즘 외국인 노동자들을 저임금으로 쓰는 사람들이 많고 그렇죠. 도시에도 보면은 그런 일자리가 있다 하면은 전부 외국인들 독차지죠. 한간에 뭐 주변에서도 뭐 저보고도 뭐 농촌에 일을 해보라 이제 그것도요. 이 제가 하기 싫어서 하는 게 저도 예전에 이제 그런 일을 해봤죠. 이 모든 것이 시간대가 잘 안 맞죠, 보면은. 이 남의 기준대로 맞추자면은, 그 일을 뭐 그럴 수밖에는 없다. 결국은 그렇게 남 시간대에 맞추자면 일찍 움직여야 되고, 하루를 원하는 대로 해줘야 이제 뭐 이게 노임이라 그죠. 그죠? 하루 일당이 이제 떨어지는 이제 그것을 제가 이제 해봤기 때문에 이게 자기하고 이게 취향이 맞아야 되죠, 모든 것이. 예, 일단에 이 씨큐방송 영상들 보시고요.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어제 그 지연님도 이제 댓글을 보내주셨고요. 다시 한번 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이제 뭐 씨큐방송이 이제 좀 다양한 시도를 앞으로 또 이제 해볼 것이고요.
예, 다소간 이렇게 좀 화면이 좀 흔들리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. 이 하수관 이 관로 공사 때문에 도로가 이렇게 불규칙적이고요. 좀 그런 부분들이 많죠. 어제 뭐 제 댓글에 와서 어제 뭐 가다 이상한 소리를 했던 어제 광택이라는 사람이 있었죠. 완전 전형적인 이 좌파 댓글인데, 제가 이제 물론 이 실수로 이제 갖다 이 댓글이 이제 지어지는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, 근데 그 좌파 댓글러들도 그것은 알아야 되는데, 지금 이재명이가 이렇게 지고 있는 이 지역들은 무려 뭐 오케이면 나열을 하면 뭐 22가지가 달한다 그러죠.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뭐 일일이 다 이 나열을 할 수 없습니다만, 백현동, 대장동, 위례 신도시, 그 다음에 대북 송금 문제, 뭐 정말 이 안 걸린 데가 없을 만큼 이 보면은 이재명의 이 보면은 뭐 이 범죄 행위들이 나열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보면 이재명의 실체를 모르는 이 맹목적인 이 보면 이 이재명 빠들이 상당히 많죠. 심지어는 이재명이가 죽은 이 자기 형인 이재선을 재선님을 이 미치광으로 갖다 몰아서 이 정신병원에 감금시키려 하는 이 못된 짓거리도 했죠. 돌아가신 이재선님은 동생인 이재명에게 성남시장을 잘 맡아서 해라, 이제 이 얘기를 했죠. 했다가 결국에는 뭐 형과 형수에게 가다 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 욕설을 그래 했죠. 그리고 뭐 어제 또 보니까 뭐 이 제가 유튜브로 잠깐 봤는데 이 손정민 이 학생의 이 보면은 이 어이없는 죽음도 그랬고, 자식을 가진 부모라면은 이 친구를 따라가서 이 죽음에 대해서 돌아온 자기 아들을 보고 부모들이 정말 뭐 참 참 안 미치겠습니까? 그것도 뭐 형제가 여럿이라면 모르겠는데 참 어렵게 자식을 얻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갖다 한 20, 한 2, 3년을 키워놓으니까 결국은 그 친구가 죽음을 대해서 나타났다. 그리고 친구를 깨어서 간 그 사람은 아직까지도 입을 꾹 다문 채 그저 세월이 가기를 그저 기다릴 뿐이죠. 그런 진실들은 반드시 밝혀져야 되겠죠. 제가 저번에도 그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두 번 다시는 이 손정민 학생과 같은 이 억울한 죽음들이 없어야 되겠고요. 그리고 저는 이 최종 이 범죄자는 결국에는 이 마지막에 함께한 이 손정민 친구라고 밖에는 제가 할 말이 없죠. 그러면 4월 중순이면은 아직도 그 강물에는요, 물이 차지요, 솔직히 말하면은. 그런데 그것이 이제 가서 집에 그 친구를 만나게 또 나선 그 친구가 결국은 이 강물에 둥둥 떠서 죽음에 대해서 나타났다 그러고, 그리고 그 고통은 지금 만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고통은 이어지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손정민 학생의 이 아버님은 그 진실만은 가려지기를 바라고 있죠. 그리고 국민청원이 52만 건이 그때 당시에 이 문재인 정권 때 올라갔지만 문재인 정권이 그것을 그냥 묻어버렸죠. 본래 그 사람들 습성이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. 예, 아까 뭐 제가 그 얘기를 했죠. 그래서 손정민 학생의 이 죽음 진실도 반드시 이제 그런 진실이 밝혀지기를 제가 또 바라면서 또 이제 우리나라의 현실, 이제 저출산에 대해서 제가 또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 저출산의 문제가 이 90년대 초중반에 아마 이미 이 부각이 되었죠. 그래서 뭐 얼마 전에, 몇 달 전에 이제 대통령께서도 그런 인식을 하셨고, 그리고 이 저출산의 위험이란 것은 결국에 그렇죠. 이 학원교육, 노조개혁, 그 다음에 연금개혁을 하지 않는다면은 미래 세대들이 지금보다 이제 몇천 배 이상의 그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. 이런 논리를 오늘 해드리겠고요. 자, 여러분들께서는 이 가을에 안개 낀 모습을 지금 이 씨큐방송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고 계십니다. 자, 요즘 이제 한창 이제 수확철이고요. 자, 오늘 이제 또 이제 날이 또 이제 개게 되면은 또 화창해지면은 또 수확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. 저도 이제 뭐 아직까지는 이제 내일부터 뭐 어떤 일을 한다, 아직은 정한 상태는 아니죠.
그래서 이제 단지 이제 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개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준비를 저도 이제 할 것이라고 오늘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곳곳에 이제 안개가 많이 끼었고요. 자, 오늘 이렇게 뭐 아침에 이제 뭐 출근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어디 볼일러 가시는 분들 항상 차 조심들 하시고요. 또 안전 운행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안개가 자주 이제 끼는 것도 결국에는 이 심한 이제 일교차가 부르는 일이죠. 결국에는. 그래서 이제 상속세를 이제 줄여서 기업들이 마음껏 활동을 할 수가 있고, 또 창업을 해서 또 일자리를 또 양산을 하고요. 또 그 일자리를 통해서 이 남녀 모두가 이 행복한 또 미래의 삶, 그리고 출산 문제가 반드시 이제 해결이 되기를 저도 이제 국민 한 사람으로서 또 그런 또 희망을 또 가져봅니다. 물론 모든 부분이 저도 뭐 개인적으로 어렵죠. 어렵고 뭐 그런 문제가 저도 있습니다만은, 앞으로 이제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앞으로 이제 살아갈 생각이고요. 예, 저도 이제 잠시 후에 집에 가서 이제 아침을 먹고요. 또 이제 그렇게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이 저도 이제 아침 방송을 이렇게 합니다만은 우리가 참 남녀 간에 이 바라보는 지향점이 다르고 또 이 좌파가 있으면 우파가 있고, 저는 뭐 극단적 좌파도 아니고 극단적 우파도 아니죠. 단지 이 대한민국의 이 정상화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. 제가 어제 이 광택님이나 이런 좌파 댓글들을 이렇게 보면서 참 안타깝다. 솔직히 말하면은 내 자식이 막 남인데 어리 민폐를 끼치고 잘못을 해도 그것을 어리 무조건 오냐 오냐 너 정말 잘한다, 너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 이런 식으로 하면요, 그 자식은 나갈 수밖에 없죠. 우리가 이틀 전에 이제 이준석의 이런 이 대바라진 그 행동을 보면서 참 저런 사람이 한때는 이 국민의힘의 당 대표였고, 저런 사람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 후광을 입어서 비대위원으로 앉아서 결국은 앉아서 그 은혜를 갖다 잊어버리고 어느 순간에는 이 탄핵 부역자들과 함께 그 짓거리를 했죠.
요즘에는 이 관광의 시즌이죠. 관광의 시즌이고 요즘 일하기 좋고 뭐 어디 이 다니기 좋은 그런 계절이 오고 있죠. 저는 이 가장 보면은 뭐 방송을 요즘 이렇게 하면서 이 대한민국 가을을 정말 뭐 이 강추를 하고 싶죠. 또 멀지 않아서 또 이제 겨울이 또 올 것이고요. 예, 이제 뭐 방송 시작한 지 한 23분째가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늘 저에게 힘을 주시는 이 지연 스페너님, 그리고 소망님, 스페너님이죠. 늘 건강하시고요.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응원을 해봅니다. 예, 그리고 씨큐방송도 앞으로 많은 이 구독과 추천, 좋아요, 이 부탁을 드리겠고요.
예, 뭐 어제도 제가 뭐 여러 곳을 이렇게 다녀봤습니다만은 참 다들 뭐 농사들 잘 지었다는 생각이 이렇게 드는 그런 아침입니다. 그리고 저출산 문제 같은 것도 어쩌면은 이 단발성의 이 정책보다도 이 지속성을 갖고 그리고 이제 아이를 놓는 또 이 주부들에게 또 부부들에게 이 어느 정도 혜택을 더 줘야 되겠죠. 특히 뭐 교육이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 불필요한 예산들, 그러니까 뭐 이 낭비성 예산을 줄이고요. 이런 부분만 한다 그러더라도 이 인구 정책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. 결국에는 이 일자리 창출이 가장 최우선시 되죠. 그리고 뭐 이 과도한 학원비는 자연히 이제 갖다 억제를 해야 되죠. 그래서 전번에 뭐 한 번에 뭐 어떤 이제 좌파 인상을 지닌 이 학원에 이제 갖다 그 학원 선생이 한 소리가 벤츠를 타고 다니는 게 어리 자랑인 것처럼, 그거는 사람이 이 창피함을 사람이 느껴야 될 지경이죠. 결국에는 그것이 이 부모님들이 피 같은 돈을 갖다 끌고 모아서 번 돈인데 그 자랑스러운 일인가요, 그래? 그래서 그 학원비도 이 더 이상의 그 돈을 받지 못하도록 상한선을 이 못을 박아야 되죠. 그것이 바로 이제 대한민국의 저출산에 막는 이 방파제 역할을 할 것이다. 저는 이 얘기를 해보게 되고요. 자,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이 잠시 후에 또 다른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. 예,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